레몬 레몬 레몬.
램이에요.
네, 맞아요.
오늘 원장
제가 만화 캐릭터를 그린다고 했죠. 그럼 전편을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얼굴 잘려서 나오고 있네요.
괜찮아요. 됐어요. 됐어요.
아우, 힘들어.
지금 제가 눈을 계속 못 그리고 있어요. 아까부터. 눈이 어려워요. 무슨 눈을 그릴지 모르겠어요. 약간 되게 귀엽고 깜찍한 눈을 그리려고 그러는데 저는
빨리 다 완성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안 예쁘죠?
근데
왜 이렇게 어려워?
제가 오늘 원래 영어학원 간 날이 아닌데 수지쌤이
아니, 수지쌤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냥 선생님.
아, 그냥 영어 선생님이, 아, 영어 한국어 원장님이
원장님 아닌데요?
맞아요.
원장님이에요?
네.
원장님이에요?
네, 아무튼 수지쌤, 아, <laughs> 그냥 수지쌤 원장님이 저희가 이해를 잘 못한다고 그냥 막 뭐라 뭐라 해가지고 그냥 결국 그렇게 됐어요.
저는 오늘 안 가요.
왜냐면요, 진도가 떨어져서 그냥 진도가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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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반 얘들하고.
아, 선생님 눈 좀 도와주세요. 루루루루루루.
저도 도와주세요. 근데 저 있잖아요. 이거 괴물처럼 생긴 애 어떻게 색칠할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도와주시라니까요.
꿀팁 좀 주세요. 선생님, 이 괴물 같은 애 어떻게 예쁘게 색칠하려면 어떻게 색칠해야 돼요?
귀엽고 깜찍한 거요, 저한테는. 잠시만요.
귀엽고 깜찍한 거.
근데 이 괴물 너무 귀여워요.
이게 예쁜가요?
근데 이 괴물 귀엽지 않아요? 이 괴물이. 그냥 친구로 안 할래요. 그냥 괴물이라고 칠래요. 그 이유는 그냥 이게 예뻐요. 그러면 학원에 괴물이 나타난다. 피해라라는 제목으로.
선생님, 이게 뭘까요? 이걸 찾았어요.
응? 그거 왜 거기 있었어?
원래 여기 있었어요.
있었어? 아, 그래? 그거 보면서, 근데 그거 눈은 다 똑같은 눈이네?
네. 눈을 이렇게 되고 눈썹이 있어요. 한번 그려볼게요. 입을 그리지 말아야 돼요. 근데 코가 있으니까 안 예쁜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원래 코가 있으면 안 예뻐요, 캐릭터는.
그래요.
아, 잠시만요.
안녕. 이 위에는 무슨 색이랑 어울릴지 생각.
잠시만요.
아, 네, 잠시만요. 제가 영상 멈췄던 이유가 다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근데 영상을 멈춘 지 모르잖아요.
아니에요, 보여요. 딱 티가 나요, 영상 멈추는 거.
이게 보이나요? 그래요, 아무튼. 선생님, 눈 좀 도와주세요.
야, 그럼 얘 미키마우스 눈 따라해봐, 미키마우스 눈들.
저 못 그리겠어요. 아우, 아니에요. 이렇게 눈이 다 안 예뻐요?
그래, 진짜 나 거잖아. 근데 여기 없어.
여기?
여러분들, 진짜 저 이제 수학학원 가려면 7분밖에 안 남았어요.
다 끝났니? 너?
아, 모르겠어요. 이거 그리고 돌아올게요. 너무 오래 걸려요. 눈만 그리고. 근데 만들기를 아직 못했잖아요. 만들기도 해야 돼요. 만들기도 해야 돼요.
저 6분 후에 수학학원 가야 되는데 수학학원 조금 늦고 싶어요.
이게 고양이에요?
고양이에요. 고양이 옷을 입으면 나를 그릴 거예요.
징그러워.
이렇게 징그럽지 않은데요. 색칠하면 괜찮으실걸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고양이가 징그럽대요. 정말 슬픕니다.
네.
아니 눈이 선생님 그리고 눈이 너무 커가지고 지금.
눈이 징그럽대요. 눈은 커야지 이쁜 건데요.
네, 눈은 크면 원래 좋은 거예요.
귀여운 포인트 세연아, 너가 진짜 잘한 거 뭔지 알아? 귀여운 포인트를 잘 잡은 게 고양이가 정면을 보고 있는 눈보다 이만큼만 검은 자가 보이잖아? 그러면은 그게 더 귀여워. 이만큼 검은 자가 보이는 게 더 귀엽다고.
예?
눈동자가 떼굴떼굴 굴러가는 것 같은 그런.
뭔 소리예요?
봐봐. 정면으로 그리면 어떻게 그리겠어? 어떻게 그리겠어?
여러분들 전 다 색칠했어요.
이렇게 보이잖아.
네.
이게 귀여워? 아니면 이게 귀여워?
할게요.
이건.
그치? 이게 더 귀엽지? 그래. 근데 너가 처음에 이렇게 그렸었잖아. 세연아 너가. 그치?
아, 괴물 색칠. 선생님, 괴물 다시 지워도 돼요?
야, 왜 자꾸 괴물이라 그래? 너 친구 그린 거잖아.
아, 친구가 좀 안 예쁘게 생겨가지고.
그럼 예쁘게 바꿔줘.
누굴 그린 거예요?
벨라 그렸나? 내가 무사 그렸나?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내가 벨라를 그렸어.
이 M은 선생님이 그리는 건가요?
아니야, 문주가 그렸어. 엄청 잘 그렸지?
아니요. 네. 맞아요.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는 뭐야? 알겠어요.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가요? 아, 사팔이에요? 이쪽 보고 있을 거예요? 같이?
네.
서로?
아니, 원래 저는 원래 저 캐릭터가 이쪽을 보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저쪽 옆을 왜 봐요? 옆에 볼 것도 없어요.
옆에 뭐 재밌는 게 있나 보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런 눈이 귀엽지가 않잖아요.
귀엽잖아요.
귀여워.
얼마나 더 귀엽게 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여기다 속눈썹을 붙여줘.
속눈썹을 왜 해요? 안 돼요. 좀 귀여운 캐릭터가 없어요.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윤결아, 색칠하자.
언니 물감인데요.
물감 준비해봐요.
수건
빨리.
지금 10쪽 모두 됐습니다.
선생님,
응?
무거워. 사람 책에다가
문주야, 너 왜 이렇게 많이 떠왔어? 반만 떠와도 돼?
아, 귀찮아요.
그러면?
아니, 알겠어요.
어허. 이봐!
알겠어요. 다시 수건 가지고 올게요. 수건으로 닦으면 돼요.
아이고. 선생님이 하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선생님 입이 없어도 귀여울까요?
아니, 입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입은 없어야 되지 않을까요?
귀여우려면?
입은 없어야 하는 게 귀여운데요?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럼.
그냥 코가 밑에 있어요. 아, 잠깐만, 천연이랑 두색 칠해볼게요.
선생님, 지금 나 갈색만 필요해가지고 한동안 쓰고 있어요.
지금 나이님이 구독 버튼을 지금 색칠하려고 하는데.
편하게 응?
은지야, 잠깐만. 은지야, 그거 바닥에 하려고 그러죠? 바닥에 하면 얘 지금 색상이랑 너무 똑같아져서.
아, 그러니까 여기 진한 갈색을 섞을 거예요.
어, 알겠는데 바닥을 혹시 이렇게 이렇게 우리 결을 줄까?
네네네.
색깔 하나는 이 색하고 하나는 또 다른 색하고 섞어서 한 줄 한 줄 해줘.
오케이. 색깔을 톡톡톡톡 걸고 조금 섞어서.
머리카락은 제가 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머리카락을 되게 긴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길게 할 거예요. 길게.
그래요?
이거 멈춰도 되지 않을까요?
아까 전에 멈췄어요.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해도 되고 사선으로 해도 되고. 아, 여기 여기?
기다려주세요. 제가 그리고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나중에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기대감을 키워볼까요?
이거는 근데 그렇게 털면 이 만약에 맞은편에 사람이 있으면 친구가 있으면은 물 다 묻겠지. 이거 털지 말라고 여기.
아우 진짜 벌써 3시 2분이네. 아 진짜 수학학원 갈 시간 다 지났어. 가져가시고 골드 버튼 꼭 설치하고 가야 돼요. 수학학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보시면 이거는 제가 머리 긴 걸 좋아해서 말을 했죠.
골드 버튼. 응?
머리 긴 걸 되게 좋아해서 그냥 저를 닮지 않고 아, 근데 단발도 한번 해보려고요.
구별이 안 가요.
얼마나 이쁜지.
응. 그래도 많이 안 나오는데.
단발 날 것 같네요.
전 아주 신비한 색으로 하고요.
많이 안 나왔어?
다음 아니 레몬님 이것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제가 진짜 신비한
아, 여기가 없어서 그렇구나. 여기 잘려고 그래서 알았어.
약간 엄청 신비하죠?
이런 색은 끝에다가 두고.
선생님이 이 청록색을 처음 시작한 후에 저도 괜찮아요.
거꾸로 된 걸로?
다른 색으로 해. 선생님 어때요? 신비하죠?
신비하네요.
진짜 신비하죠?
다 칠해 보십시오.
칠하고 골드 버튼 칠할 거예요.
하얀색을 없애야지.
<laughs>
단발도 귀엽고 상큼해 보이는데요?
진해서? 자, 이만큼 있어.
이렇게 단발로 그냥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긴 단발?
짰지?
것 같은데요?
왜? 완성 안 되는 거였어?
오, 입은 안 그렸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입을 안 그렸는지.
제일 적은 게 많아요.
왜냐면 그게 예뻐요.
이거 형아랑 같이 쓰는 거니, 민규야?
제 거는 진짜 신비한 나라입니다.
맞아요.
아주 신비한.
아, 진짜 못 그리겠어요. 이거 색칠하면 나으니까. 왜 이렇게 입이 없고 하니까. 아,
입을 그려줄까요?
네. 입을 어떻게 그려요? 좀 예쁘게 그려주세요.
우리 하얀색도
예쁘게요.
하얀색.
딱 제 머리 길이만큼 그려볼게요. 이 정도 돼요. 제가 머리를 묶어갖고.
또 다 써버렸어요. 아, 진짜 핑크색은 내가 개별을 해야 돼. 핑크색은 내가 초록색이랑 빨간색이랑. 알아. 근데 아무거나 빨리 난 골드 버튼.
이게 많아?
신기하다. 많이 없는 게 있어요? 빨리 골드 버튼.
네.
브라운을 너네가 많이 썼네, 민규야.
아, 교정을 했어요.
이거 갈색. 갈색 톤.
아랫니만.
이거 똑같은 거.
네, 한번 그린 거 보여드릴까요? 근데 입을 그려야 돼요. 잠시만요. 선생님 입 좀 도와주세요.
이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게 보기. 그렇게 안 하고요.
이제 전 골드 버튼 색칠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저 골드 버튼 만들기 시작할게요.
귀엽다.
골드 버튼 같죠, 약간?
귀엽네.
약간 유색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
약간의 덜 귀엽지.
약간의
귀엽네.
약간의
너랑 닮았어.
선생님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다.
선생님 골드 버튼 어때요?
오, 골드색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선생님 눈을 바꿔야 돼요.
왜?
눈을 바꿔야 돼요.
눈이 지금 제일 귀엽거든? 이 옷이랑?
아, 눈을 바꿔야 돼요. 눈이 너무 안 좋아. 내가 되게 되게 그거 눈을 싫어한단 말이야.
그래? 넌 어떤 눈을 좋아하니?
선생님 이거 누가 잡아야죠. 선생님 이거 어떻게 색칠해요? 정면 다요?
응?
여기 아래도 색칠해야 되는데. 아, 몰라. 좀 이따가 손 씻으면 돼.
그래.
아! 아!
이렇게 나온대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잘 나오잖아.
최대한 빨리 색칠하려고요.
안 돼요? 너 영어처럼 되게 아, 너무 안 예쁜 것 같아요.
아, 진하게. 그러면 물 좀 많이 넣어.
얼굴이 커. 선생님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니라
지우개 다 털고, 수연아. 지우개가루 털고.
저희가 진짜 이렇게 진짜 골드 버튼 갖고 싶네요.
얼굴 조그매져서.
선생님, 이거 어디다가 놔요?
저요?
실버도 만들어야 돼요. 저 실버도 만들어야 돼서요. 저 실버 만들고 있을게요. 실버를
여기다 넣어보세요.
오, 됐다. 이제 실버 버튼을 검정색에다가 하얀색을 섞어야 돼요. 실버 만들려면
그냥 머리 기는 제 맘대로 하려고요.
민경아, 근데 그거 알아? 똑같은 바닥 색깔이어도 각도에 따라서 저기 먼 곳은 좀 더 연하게 보이고 가까운 곳은 그치, 맞아요.
햇빛이 비치는 것도.
먼 곳은 이렇게 멀리 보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저희가 말을 안 했죠.
가까운 곳은 엄청 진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요. 그리고 맞아, 너무 잘했어요.
저희가 너무 미술에만 집중했나봐요, 여러분. 제가
그리고 황토색처럼 보이는 이 나무색처럼 보이는 곳에도 이런 나무 이런 데가 추가될 수도 있고요.
저는 실버를 만들고 있는데 실버 버튼 만들기 너무 어려워요. 색깔이 실버여야 되는데 실버가 약간 안 되고 있지만
넣을 수도 있고요. 민결아, 너 근데 이거 사고 가자.
선생님, 물감 하얀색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럴까 봐.
다 썼어요.
네, 아마도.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진짜 물감 하얀색하고 검정색을 다 썼어요.
너의 마음이라서.
아, 다 지워버리면.
하얀색.
눈만 빼고 지워버리면 괜찮아질까요?
그리고 아, 진짜 팔레트 어디다가 썼지?
자료를 안 보고 수연아 그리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야.
타타타타. 검정 검정. 타타타타타. 오케이.
또 연하게 만들게요?
네? 아니야.
선생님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들 실버 버튼 거의 다 완성됐어요.
귀여워.
코 역시 입이 없어요. 코도 작으니까. 됐고. 됐어. 아, 근데 몸은 왜 이렇게 비에 작은 것 같은데.
됐다.
뭔가
실버 버튼도 완성.
이쪽 이제 보자.
자, 몸을.
그리고 또
서서히 진해지게 해보자. 민경아.
이제 골드 버튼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니, 이쪽
골드 버튼을 만들어야 돼요.
몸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선생님.
저 이제 좋아요를 만들 건데요. 살구색이 필요한데
진한데?
구독 버튼 아니에요?
네, 좋아요 버튼 만들고 있거든요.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좋아요랑 구독이랑 똑같이 생겼 아니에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좋아요는 따봉이잖아, 따봉.
그럼 구독은요?
구독 버튼? 구독은 그냥 플러스로 되어 있지 않나?
구독자 따봉인데요?
구독 따봉이에요?
구독 따봉 아니에요. 썩 민트색이 됐네.
뭔가 너무 좋아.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골드 버튼도요? 골드 버튼도 받게 해주세요. 실버 버튼도 받게 해주세요.
자, 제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 씻고 빨리
이렇게
손 씻고 수학학원을 이동.
그렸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미 이제 수학학원을 가야 된다.
그럼 안녕 할까요?
아직 안녕 끝나.
잘했어. 여기도 창문 틀이랑 여기도 해줘야 되겠네, 그지?
진짜 12분이나 전에
네.
응? 밝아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밝은 색으로 해주자.
지금 색칠해요?
벽? 벽은 완전 다른 색으로 해보자.
여러분, 이제 저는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안녕 할까요?
아직 안녕하지 마요.
하늘색으로 하든, 아, 하늘색으로 안 되겠다.
말해요.
응. 잠깐 멈출게요, 영상.
그거 더.
아, 안 틀었구나. 이제 틀었어요, 영상 다시. 저 이제 정리는 거의 다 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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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제 매직하고 색연필만 정리하면 되고, 요,
요, 요, 요. 이거 영어 살짝만 해줄래?
아, 저 수학학원 빨리 가야 돼요. 원래 3시에 가는 건데 13분이 남았어요. 원래는
일단 안녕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녕 먼저 하지 마시고요. 좀 이따가 안녕할게요. 아, 근데 저희가 그냥 안녕을 한 이유가 안녕히 계세요도 못하고요. 안녕하세요도 못해요. 그래서 그냥 안녕을 하고 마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집에 있지.
거기에 흰색 색연필이 거기 올라갔나 봐, 민결아. 괜찮아? 그 정도는? 문재야, 여기 잠깐 앉아봐.
안녕. 여러분들 안녕. 레몬라임 TV.
자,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꼭.
꼭. 아이, 네가 만든 거 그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원래 네가 빨간색으로 칠해야 가짜로 이거 빨간색 있다고 치고 하자.
맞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빨간색 있는 거예요, 가짜로.
네, 가짜로. 빨간색. 그리고 제 것도 좋아요 버튼.
전화도 왜 그럴까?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건 제 거.
그리고 제발 제발 골드 버튼 받게 해주세요.
실버 버튼도요. 그럼 안녕.